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인기 종자목 모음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어, 조중에 그 인기 있는 종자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작이 좀 약해요. 그래서 의뢰인께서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원 플러스 원으로 준비를 해주셨고요. 어, 이 앞에 있는 친구들은 우람하고 좋은 친구들, 어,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품종도 있을 거예요. 그게 어느 걸까요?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일 번, 이 번은 입변서반. 아, 이게 더는 안 나올 줄 알았더니 그래도 좀 나왔습니다. 어, 이게 이제 그 서반, 황두를 피우는 입변서반이라 가지고 그 되게 인기가 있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꽃이 한동안 발표가 되지 않으니까 저거 진짜 황도 맞아 하면서 의아해 했었는데, 어, 사진도 찾았고, 어, 또 그거 이외에 똑같은 품종에서 백두로 핀 것도 있어요. 근데 그건 진짜 화향이 끝내줘요, 끝내줘. 그거는 그 백두를 피우신 분이 공개를 하지 말라서 그 사진은 공개를 해드리지 못하는데, 어, 정말 이 친구 지금 이제 요거는 발색이 좀 덜 돼서 화려하진 않은데 빛 많이 주고 잘 관리하면 이건 정말 여배로도 전혀 손색이 없다고 고수님께서 이것 좀 구해달라고 그러셨던 거거든요. 음. 근데 이제 이게, 어, 지금 현재 이 의뢰인께서, 어, 꽃달 세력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 올해도 꽃을 못 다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또 다른 분이 꽃달만한 세력 되는 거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쪽에서도 꽃을 못 다는 것 같고 아주 굉장히 이게 좀 장래가 궁금한 그런 난이에요. 근데 기르면 전혀 후회 없으실 입변 서반입니다. 어, 제가 괜한 소리 안 해요. 어, 믿어주시고요. 예, 일 번 입변 서반, 음, 황두를 피우는 입변 서반 십오만 원이고요. 요건 촉수는 세 촉이네요. 요게 좀 잘린 잎이 있어서 두 촉 값으로 일 번 입변 서반 십오만 원이고요. 음, 이 번 입변 서반, 이 번 입변 서반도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삼 번은 대곡단엽. 이분이 그 대곡단엽을 처음에 저한테 위탁하셨을 때, 야, 제가 숨이 멎었었어요. 대단했었어요. 어, 이건 그런 정도 작은 아닌데 나사지 잘 깔려 있고요. 어, 이 단엽은 정말 굉장히 아끼는, 애배하시는 단엽이더라고요. 음, 이게 꽃도 굉장히 좋다라지 아마. 예. 나사지 확실하게 보이시죠? 안 보이시나요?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나사지 확실하게 잘 들어있어요. 잘 나사지 잘 깔려 있어요. 근데 이 잎이 정말 대단한데 처음에 주셨던 그런 우람한 어마어마한 괴물 단엽처럼 대단했던 그 친구는 아닌데 이 친구도 정말 폼은 딱 갖추고 있잖아요. 잎하며. 예. 삼 번 대곡단엽, 이거는 이십만 원 희망하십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사 번은 입변호. 호 들었나요? 근데 이분 진짜 대단해요. 대단해요.
이게 아이고, 근데 호 들었어요. 잎장마다 잘 들었어요. 잘 들었죠? 요쪽에는 백월로 들었을 거래 아마. 예, 백월로 들었고 요것도 백월로 들었고요. 그죠? 백월로 들었어요. 약해도 백월로 잘 잎장마다 요쪽은 잎 백월로 들은 것 같고 요건 사이드로 좀 들었는데 그거 잘 들었습니다. 근데 잎이 정말 대단한데, 예, 사 번 입변호 요 친구는 십만 원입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오 번은 원복. 원복. 어, 요즘에 진짜 좀 자주 소개시켜 드리네요. 어, 요건 자기 좀 좋으네요. 키도 크고, 키도 크고, 어, 역시 특징은 있어요. 이렇게 늘어지는 특징은 가지고 있죠. 요게 원복입니다. 원판 복륜에 가까운 정말 멋진 화양의 봉, 황복륜화 원복. 요 친구는 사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육 번은 에덴동산. 분주를 하려고 해보니까 꽃이 한 방 달렸더래요. 에덴동산. 어, 관유정에서 명명한 거죠. 예. 꽃이 굉장히 큰가 봐요. 굉장히 커서 주구마치고는 정말 인기 있는 에덴동산. 세 쪽에 꽃 한 방. 육 번 에덴동산은 십만 원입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칠 번은 금맥. 아, 역시 대단해요. 이분이 뭐 두화, 황두화 뭐 이런 거 키운 거 보면 천운도 그랬고 이것도 그랬고, 야, 진짜 우람하게 키우셨어요. 이 우람한 여기에 또 신화 잘 나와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예. 칠 번 황두화 금맥, 요 친구도 십만 원입니다. 다음 팔 번, 구 번은 칠보산입니다. 아, 칠보산이 저렇게 커? 칠보산 아닌 것 같은데? 그런 느낌 드시죠? 지난번에 이분 그 칠보산이라고 주셨는데 하도 우람해가지고 제가 저거 칠보산 맞을까? 저도 그랬었거든요. 근데 칠보산 맞습니다. 어. 여기 보면 칠보산 확실하게 맞죠? 무늬 황산반 요쪽에도 있고, 음, 이분이 아마 그 명명하신 분한테 처음에 뭐 촉당 천 몇백만 원인가 굉장히 고가에 사셨고요. 오래되셨죠. 그리고 이제 이분은 꽃 위주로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우람하게 엄청나게 기르셨고요. 어, 꽃도 봤는데 정말 칠보산 꽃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더 자신 있게 강추드리는 게 이 칠보산이고요. 어, 초상작, 최상작이란 말보다 초상작이 더 어울리는 이 팔 번 칠보산, 어, 산반복색과 칠보산, 요 친구는 십삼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구 번은 같은 형제주인데요. 어, 이건 무늬가 좀 약하게 나왔어요. 무늬가 좀 약하고, 그래도 칠보산 확실하고요. 어, 무늬가 약하다고, 어, 조금 저렴, 같은 팔 번하고, 팔 번은 두 촉이고 구 번은 세 촉이라도 같은 값으로 해달라고 해서 구 번 칠보산도 십삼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십 번은 일경구화 복륜. 어, 이 복륜이 이십여 년 전에 그 중국 가서 직접 구입해 오신 거래요. 어, 그리고 이제 이게 대주가 한 세아 번인가 더 있으시죠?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놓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분은 구화도 많이 하시거든요. 어, 지난번에 그 소심, 구화 소심 아주 난리가 났었는데, 어, 이분 거거든요. 근데 그 구화 소심은 일경구화 꽃이 꼭 한국춘란 꽃처럼 그렇게 주판 부판이 똑같았대요. 그래서 더 애배하시던 그 소심인데 그것도 아직은 좀 더 있고, 어, 이 구화복륜도 꽃 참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애배하시는 구화복륜, 원래 이거 십오만 원 희망하셨는데, 어, 글쎄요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고 사진을 제공하면 당당하게 십오만 원 제가 소개드리겠는데 사진 없어서 꽃은 좋을 거예요. 이분은 틀림없는 분이니까 꽃도 좋을 거라고 믿어지지만 그래도 십 번짜리 놓고 십만 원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화복륜 십만 원이었고요. 다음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어, 제가 시간이 없어서 사이즈를 못 쟀는데요. 약한 것도 있지만은, 어, 뿌리 다 괜찮다고 하시고요. 어, 새로 이제 분갈이 하면서 하신 건데 놓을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. 음, 개인 난실이 뭐 엄청나게 클 수는 없고 또 구화까지 기르시다 보니까 난실이 좀 분갈이 처리는 항상 좀 비좁아서 이렇게 내주셨는데, 어, 재밌을 것 같아요. 아기자기한 인기 종자목. 어, 십일 번은 무상. 아, 무상. 지난번 무상 인기 있었거든요. 그 형제주들이에요. 백월로 잘 들은 금계산반 중투 무상. 중, 중투화를 피우는 무상 아시죠? 예. 십일 번 요 무상과 저쪽 뒤에 소진은 두화소심 소진, 두화소심 소진. 자기 좀 약해나요. 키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인데 잎폭은 한 오 밀리미터 정도. 좀 약해 보이죠. 벌브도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제 오늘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, 어, 원 플러스 원 사만 원씩인데요. 어, 장단점이 있긴 있는데 그 정도 가치는 충분한 난들이라고 보여지고요. 예, 십일 번 무상과 소진 사만 원. 음, 그리고 이제 십이 번은, 어, 두화, 두화하고 진주소인데요. 진주소는 뭐 역시 두화소심이죠. 진주소는 두화소심. 음, 두 촉에 한 잎장짜리 있는 요 친구. 어, 그리고 이제 요거는 두화. 화형 되게 좋아요. 어, 제가 이거 이분 거 몇 번 팔아드렸는데 잎도 대단해요. 잎도 대단해요. 음, 십이 번 두화 그리고 진주소 사만 원이죠. 예, 그리고 이제 십삼 번은 서금보. 어, 녹중투 서금보 명명품이에요. 어, 흔한 종자가 아니에요. 음, 아담한 서중투. 어, 이게 좀 작이 큰데 요건 작아, 작죠. 아주 작아서, 어, 여기 나왔고요. 음, 뒤쪽은 아월, 아월 그래도 세 촉이네요. 아월 세 촉에 서금보. 요건 사만 원 넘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사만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또, 또 요게 또 인기 있을 것 같은데요. 두, 기와 소심 미로, 미로.
미로 이분이 주실 적마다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요. 제일 먼저 하시고 어느 분이 하시고 나서는 그대로 문자 전화 많이 오는데, 음, 인기 있는 기와소심 미로, 그리고 저 뒤에는 최고의 홍화 천등입니다. 천등. 음, 천등. 자기 좀 약하지만 요 친구도 잘 세력받아서 잘 길려면 명품 홍화 천등이 또 한 소리 할 겁니다. 십사 번 천등과 미로, 요 친구도 십사만 원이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십오 번은 녹은복륜 세촉, 녹은복륜 세촉. 녹은복륜 키우신 분들 많더라고요. 음, 유향종이고 꽃도 좋고 그러니까. 요 녹은복륜, 그리고 이제 저 뒤에는 천운. 이 천운, 이게 뭐 황도와 비슷하게 펴가지고 천운이 두화 중에서는 꽤 인기 있어요. 지난 봄까지만 해도 촉당 십만 원씩 제가 몇 번 소개시켜드렸었죠. 음. 십오 번 두화 천운, 그리고 녹은 복륜, 요것도 사만 원이고요. 자, 어떠셨어요? 괜찮은 종자 많죠. 음, 자기 작아서 자신 없으신 분들은 좀 그렇지만, 음, 고수님들한테는 꽤 인기 있을 그런 원플러스 원이었고요. 어, 저 앞에 친구들도 괜찮죠? 예. 자, 어떠셨어요? 괜찮죠? 예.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